오십사 페이지 삼백사십이 번부터 삼백사십칠 번까지 보겠습니다. 자, 확률이 영이 아닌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기억. A, B가 서로 독립이면, 독립이면, 자, P A bar B랑 P B bar A랑 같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지금 여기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음, 얘 같은 경우는 P B 분의 P A 교집합 B야. 맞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됐어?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 P B분의 P A 곱하기 P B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P B 약분하니까 어떻게 돼? P A. 얘는 P B가 되겠지. 얘는 P B다. 자, 그러면 우리 둘이 어떻게 서로 같은 건가? 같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틀렸다. 자, 서로 배반이면 어떻게 되냐? 배반이면 교집합이 없다. 자, 얘가 우리 바꿔보면 어떻게 돼? P A분의 P A 교집합 B잖아. 그죠? 교집합이 없다. 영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얘는 그냥 영이다. 어, 이거는 맞죠? 그죠? 자, 그 다음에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P, B bar A. 자, 얘는 일보다 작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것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 자, 부분집합이라. 얘를 우리가 바꿔봐야겠지. 얘를 바꿔보면 어떻게 돼? P A 분의 P A 교집합 B. 자, 부분집합이라 했으니까 교집합은 그냥 P A가 되겠죠. P A분의 P A. 얼마가 돼? 일이 되는 거야. 일보다 작다. 틀렸지, 그지? 그래서 답은 니은 하나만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사십삼 번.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면 교집합이 이 말이 뭐다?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자, 이 말이지, 그지? 자, 그러면 A, B는 서로 독립이다. 공집합이라고 해서 독립이라는 거, 이거는 음, 틀린 거야. 알겠죠? 자, 독립이 아니죠. 그지? 자, 왜냐면 서로 독립이라는 건 어떤가? 피에이, 그 다음 피비가 곱했을 때 뭐가 된다?
P, A 교집합 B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공집합일 리가 없다. 영일 리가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영이 아니라고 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이거야. 자, A, B가 서로 독립이면 A랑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자, 우리 이것처럼 꼭 배반 사건과 독립은 연관성이 없어요. 알겠죠? 연관 지으면 안 돼. 알겠죠? 자, 영이란 게 하나라도 들어있으면 모르겠는데 절대 연관성이 없습니다. 자, A, B가 서로 독립이면 A 여집합과 B도 서로 독립이다. 자, 독립이면 어떤 짓을 해도 다 독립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는 디귿은 맞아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배반과 독립은 연관성이 없다. 자, 그리고 독립이라면 어떤 짓을 해도 독립이 된다. 알겠죠? 어, 독립은 다 독립이다. 자, 그 다음 삼백사십사 번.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기역 봅시다. 자, P, A 여집합 바 B. 자, 이러면 일 빼기 P, A 바 B랑 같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얘를 우리가 바꿔봅시다. 자, 얘를 우리가 바꿔보면 P, B 분의 P, A 여집합, 교집합 B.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이 말은 뭐다? P, B 분의, 자, 교집합의 여집합이라는 건, 자, 전체에서 뭘 빼는 것 같다. 왜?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A, B가 있는데, 교집합의 여집합이라는 건 뭐다? 차집합을 말하는 거지. 자, 그래서 어디를 말하는 거야? B에서 A를 뺀 거, 요걸 말하는 거잖아. 그지? 자, 그 말은 일에서 뭘 빼는 것 같다? P, A를 빼는 것과 같더라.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아니면, 아, 일에서라고 얘기하기엔 좀 그렇겠네. 자, 합집합에서 뺀다. 아니면 뭐 교집합에서 뺀다. 요렇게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이거를 일이라고 하지 말고 일은 전체니까 합집합이 안 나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얘기합시다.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는 거랑 같다. 자, P, A 합집합 B에서 뭘 빼는 것 같다? P, A를 빼는 것과 같다. 어, 요렇게 얘기하든지 아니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P, B. 자, 여기서 P, B에서 뭘 빼는 것 같다? P, A 교집합 B를 빼는 거랑 같다. 자, 요렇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요거 우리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일 빼기 P, B분의 P, A 교집합 B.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뭐야? P, A 바 B잖아. 어? 나왔다, 그지? 자, 그래서 답은 기역은 음, 맞아요. 자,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면 이렇게 했어.
독립이면, 자, 그럼 이걸 우리가 전개를 해봅시다 이거야. 전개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피비, 음, 그리고 자, 또 마이너스 피에이 더하기 피 에이 피 비. 자, 이렇게 돼 있겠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바꿔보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일 마이너스 묶어줄게요. 피에이 피비, 그 다음에 독립이니까 얘는 뭐가 된다? 교집합이 되는 거야. 피에이 교집합 B. 알겠죠? 독립이라서 독립. 요런 모양으로. 알겠지? 자, 요렇게 바뀐다. 자, 그러면 이거는 뭐다? 합집합이죠. 그지? 맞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일 빼기 P A 합집합 B. 요렇게 나올 수 있어. 그래서 니은도 맞아요. 자, 그 다음 디귿 볼게요. 자, 여집합끼리 독립이면 그냥도 독립이다. 이거는 맞다라고 했죠. 그지? 어, 어떻게 바꿔도 여집합과도 다 독립이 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전부 다, 다 답이 되겠다. 자, 그럼 이번에는 삼백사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수직선 위의 원점에서 출발한 점 A는 한 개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오의 약수는 나오면 일만큼, 오의 약수는 아니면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인다. 주사위를 네 번 던졌을 때 A 좌표가 이가 될 확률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이까지 도착을 해야 되는 거야. 맞죠? 자, 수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영이야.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일, 여기 이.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좀 더 그릴까? 자, 삼. 음. 자, 그 다음 여기도 한 마이너스 이까지만 그려볼게요. 자, 요쪽에 도착을 해야 돼. 여기. 여기. 자, 네 번 만에 여기를 도착해야 돼. 그러면 일단 무조건, 자, 플러스 일은 몇 번 나와야 돼? 두 번 나와야 돼. 플러스 일은 두 번. 자, 그리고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리고 이까지 가려면 여기다가 추가로 한 번 더 나와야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몇 번? 한 번이 나와야 돼. 그러면 무조건 나올 수 있는 거야. 맞죠? 자, 그럼 총 몇 번이지? 세 번. 맞아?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일만큼 가는 게 오의 약수는 나오면 일만큼 간다 했으니까 주사위 한 개의 오의 약수는 얼마가 되지? 오의 약수는 육분의 이. 얼마다? 삼분의 일. 일 오밖에 없지, 그지? 약수는 안 나오는 건 어떻게 돼? 삼분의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식을 적게 되면 어떻게 되냐? 네 번 중에 자, 세 번이 오의 약수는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삼분의 일의 다섯 제곱 아니, 세제곱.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이가 한 번. 자, 이렇게 우리는 구해주면 되겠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이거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와? 팔십일 분의 팔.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그 답은 일 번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사십육 번. 자, 흰 공 세 개, 검은 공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 공을 꺼낼 때 흰 공이 나오면 삼 점, 검은 공이 나오면 이 점을 얻는 게임이 있어. 자, 다섯 번을 해서 십사 점을 얻어야 돼. 자, 그러면 흰 공 나오는 걸 횟수를 X라고 하고 검은 공 나오는 횟수를 Y라고 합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X 더하기 Y는 오가 되는 거야. 횟수는 다섯 번. 자, 그리고 십사 점을 얻어야 되는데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를 하니까 얼마? 십사. 자, 둘이 연립을 해야 우리는 X가 몇 번인지 Y가 몇 번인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일단 둘이 자, 위에다 이를 곱해서 빼버립시다. 자, 빼면은 어떻게 돼? X는 사. 자, 흰 공이 네 번인 거야. 맞아? 자, 그래서 우리는 총 다섯 번 중에 바로 식으로 갈게요. 네 번은 자, 오분의 흰 공 나오는 게 오분의 삼이잖아. 오분의 삼의 네 제곱. 그리고 검은 공 나오는 건 오분의 이에 한 번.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요렇게 한 번에 우리가 식을 적을 수가 있다. 자, 그럼 이걸 계산하면 얼마가 나온다? 육백이십오분의 백육십이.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맞죠? 자, 그래서 답은 요걸로 끝이 되겠다. 약분이 안 되지. 자, 그 다음에 삼백사십칠 번 볼게요. 삼백사십칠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오각형 에이비씨디이 위에 동점 P는 동전을 한 번 던질 때마다 다음 규칙에 따라 정오각형 변위를 움직인다. 자, 앞면이 나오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이고, 뒷면이 나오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만큼 움직인다. 동전을 여섯 번 던졌을 때, 자, A를 출발한 동점 P가 A로 되돌아오는 거. 자, 돌아오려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가 돼야지 돌아오고, 또 둘, 셋, 넷, 다섯, 열 번을 해야지 십이 돼야지 돌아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얘가 여섯 번 던진댔잖아. 총 제일 많이 가도 어떻게? 십이까지야. 그죠? 자, 그래서 자, 제일 적게 갔을 때는 어떻게 됐어? 오가 아니라 육이 돼버리잖아. 맞지? 여섯 번 던졌어. 일이 여섯 번, 어, 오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총 열 번이 됐을 때, 십이 됐을 때 우리는 구해줘야 되겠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이만큼 움직인다는 걸 x, 얘를 x, 자, 뒷면을 y라고 합시다. 자, x 더하기 y가 얼마가 돼야 돼? 여섯 번. 알겠죠? 자, 그리고 음, 앞면에 나오면 이 엑스, 그 다음 뒷면이 나오면 y 해가지고 얼마가 돼야 돼? 십이 돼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둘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또 연립을 해야겠지? 둘이 빼버립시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사. 자, x가 얼마다? 사가 나오잖아. 사. 그죠? 자, 그럼 어, 앞면이 네 번 나오면 된다 이거야. 앞면이 네 번. 알겠죠? 자, 총 여섯 번 중에 네 번 앞면 이분의 일의 네 제곱. 자, 뒷면도 두 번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니까 육십사분의 얼마? 십오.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답이 구해집니다. 알겠죠? 자, 이런 것처럼 우리는 미지수를 써서 우리가 문제 풀어야 되는 문제, 이것들이 제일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연습 꼭 해보세요. 알겠죠?